어, 이 무비 리뷰 하기 전에 조금 어, 한 오 분에서 어, 최, 어, 최대 십 분까지 조금 그 코멘트를 좀 하고 싶은 코멘트가 있어가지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그게 뭐냐, 어, 어제 이제 그 한국의 그 대통령 선거가 끝났어요. 어, 개인적으로는 어, 여당 후보를 지지를 했고 되기를 간절히 바랐었는데 이제 안 됐다는 거예요. 근데 실망도 굉장히 컸죠. 근데 어쨌든 간 이건 뭐 개인적인 그 뭐 생각이기 때문에 일단 뭐 그런 얘기는 별로 이 자리에서 하고 싶은 생각은 없고, 음, 조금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은, 그러면은 어, 생각을 해보세요. 왜, 어, 그 여당 그 후보에 그 전폭적인 지지를 보낸 사람들이 그 국민의 반수 이상 그 투표를 한 사람들이 그렇게까지나 됐을까? 난 솔직히 그 이 여당 후보가 떨어진 거에 대해서 의아한 게 아니라, 뭐 개인적인 욕심 같았으면은 뭐 의아할 수도 있겠지만, 뭐 다 남들이 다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내가 지지를 했었던 여당 후보를 지지를 해야 된다라는 어떤 그 욕심이라든지 그 가정 있을 경우에는 그건 별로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고, 그러면은 내가 의아한 게 뭐냐면은, 그럼 왜 그런 그 여당 후보에게 전폭적인 지지를 보냈을까라고 하는 게 나는 솔직히 그 의아했거든요. 왜냐하면은 여러 가지 의미에서 봐서도 뭐 이렇게 그, 그 사람이 그 과거 이렇게 해온 거나 뭐 그 사람의 뭐 아버지가 어땠다 저땠다 뭐 그건 좋다 이거예요. 뭐 옛날 얘기고 뭐 아버지가 어떻고 딸이 어떻고 그거는 뭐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 별로 자격이 없는 사람으로 봤거든요. 여러 가지 그 개인적인 어떤 그 사람의 어떤 개인적인 그 역량이라든지 자격으로 봐서는, 능력이라든지 봐서는 한 나라를 이끄는 그 지도자로서 별로 자격이 없다. 그 사람이 자격이 있다라고 하면은 훨씬 많다라고 하는 거죠. 그 정도 자격이 되는 사람들은 얼마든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이 내 그 이론은 뭐냐면은 그 조금 많은 사람들이 좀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 조금 내 생각은 좀 틀려요. 이렇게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은 이 그 여당 후보, 여당 후보 이번에는 여당 후보가 대통령이 돼야 되지 말아야 할 이유는 뭐냐면은 그 사람 아버지가 독재를 했기 때문이다. 이런 식으로 논의를 피우는데 그거는 좀 옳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 아버지가 독재를 했든 어떻든지 간에 그거는 상관이 없다고 보거든요. 그 개인적인 그 사람이 정치가다. 이제 십오 년 정도 정치를 했다라고 하면은 그 사람이 십오 년 동안 어떻게 정치를 해왔으며 거기서 밝혀진 그 사람의 능력이 어떤가. 그 능력이 과연 한 나라를 이끌 지도자로서 능, 어, 능력이 되는가. 이것만 증명이 되면은 그 사람의 아버지가 어떻든 저쨌든 그거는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나는 그게 거꾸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사람들이 그 여당 후보를 지지를 하고 투표를 한 게, 한 게 그 후보가 능력이 있어서 그런 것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은 이건 역설이 역설이 되는 거거든요. 그 사람의 아버지와 독재를 해서 사람들이 뽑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뽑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사람의 아버지 때문에 뽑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람 아버지를 내심 지지를 하고 어떤 이유에서든지 간에 그 사람, 그 후보의 아버지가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사람을 뽑았다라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보면은 그 이 야당이 물론 그것을 전면적으로 뭐 이렇게 그 이 전략적으로 그걸 이용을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많은 흐름 자체가 그런 식으로 인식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여당 후보 이퀄 그 전에 대통령, 대통령 했었던 아버지다. 그것이 역효과를 줘야지 되는데 그 역효과를 주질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이 뽑게 된 어떤 결과를 초래하고 말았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지지를 한 오십일 퍼센트의 사람들이 그 여당 후보가 능력이 있어서 뽑은 것이 아니라 그 여당 후보의 아버지가 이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라고 하는 이유에서 많은 사람들이 지지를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은 이 많은 그 사람들이 왜, 왜 그 사람 아버지 때문에 그 딸을 뽑았어야만 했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결국은 어, 내 해석은 뭐냐면은 좀 그래요. 나는 정치적인 해석을 하고 싶지도 않고 사회적인 해석을 하고 싶지도 않고, 예, 내 해석은 내 해석까지 얘기를 하고 그만두겠습니다. 이 얘기는 그 이 투표율 이런 거를 봤을 경우 굉장히 투표율이 올라갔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역설 예, 예전까지는 투표율이 올라간다라고 하는 거는 젊은 사람들이 참여를 했기 때문에 올라가는 것이고, 젊은 사람이 참여를 했을 경우에는 젊은 사람들의 야, 야당 진보적인 성향이기 때문에 야당 표가 몰린다 이런 식으로 됐었는데, 결국은 이번에 그 투표율이 높았던 이유가 젊은 층이 그 투표를 해서 투표율이 높았다라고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것보다는 또는 어, 이 그 장년층, 장년층의 투표율이 엄청나게 높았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잠깐 이렇게 그 수치는 조금 기억이 안 나, 안 나지만 오십 대인가 육십 대 같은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 투표를 봐요. 유권자의 구십 퍼센트가 투표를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백 명 있으면 구십 명이 투표를 했다라고 하면 열 명에서 뭐 출장을 갔다라든지 몸이 안 좋다라든지 뭐 그때 사정이 있었다라든지 그런 사람을 빼고 나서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 투표를 했고, 투표를 했고, 그냥 그런 사람들이 누구를 지지를 했냐라고 하면은 이 여당 후보를 지지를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그게 무슨 얘기냐 하면은 이번에 그 여당을 지지를 하려고 했었던 장년층의 열기가 대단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왜 그렇게까지 장년층의 열기가 대단했고, 대단했고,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그 이론을 접목을 시켰을 경우에는 그 장년층이 그렇게 투표를 했고 그 사람을 지지를 했고 열기까지 높았던 이유가 뭐냐면은 이 여당 후보가 능력이 있어서라기보다는 그 아버지 때문에 그렇게 됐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결국은 결론적으로 그런 현상을 몰고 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뽑았고 지지를 했고 그리고 그냥 지지하고 뽑았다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높, 어, 투표율이 굉장히 높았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그게 왜 그렇게 됐느냐라고 하는 걸 생각을 해봤어요. 생각을 해보니까 난 이거는 이 이번은 뭐 진보랑 보수라든지 뭐 정치적인 어떤 그런 어, 이 좀 어떤 이 대결이었다라기보다는 그 세대 간의 대결이었던 것 같아요. 내 생각으로는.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 창, 장년층들의 어떤 복수가 <laughs> 시작됐다. 젊은 층들을 향한. 그게 왜냐, 어, 나는 어디, 거기서 무엇을 느꼈냐면은 이 노년 장년층이 요즘 그 바뀌어가는 그 젊은이 중심의 문화, 문화 속에서 얼마나 소외감을 느끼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내가 느꼈어요. 그래서 이번만큼은 이 주, 주된 문화의 흐름, 사회의 흐름, 모든 흐름 속에 자기가 액티브한 주체자로서 involve가 되고 싶다 라고 하는 어떤 열망의 표현이었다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자기가 굉장히 친숙하단 말이에요. 그 예전에 그 있었던 이게 그 박 대통령 칠십 년대 그분이랑 더 친숙하단 말이에요. 젊은 층보다 자기네들이 더 친숙하고 잘 안다라고 하는 그 시절을 살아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잘 아는 사람의, 아는 사람의 딸이 대통령이 됐다라고 하면은 그건 어떻게 보면은 자기의 참여감이라고 하는 거, 참여감이라고 하는 걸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나이가 들수록 또 소외감을 느끼고, 또 소외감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제 그 나이가 든다라고 하는 것도 소외감일 수도 있겠지만은 여러 가지 그 물론 그 뭐 오십, 육십 대는 좀 그렇겠지만 이제 칠십, 팔십 대 이렇게 돼가면은 육체적으로도 굉장히 약해지고 이렇게 좀 떨어진단 말이에요. 사회를 참여를 하려고 하는 어떤 그 힘, 어떤 파워라고 하는 게 여러 가지 면에서 그런 것도 자기의 어떤 소외감을 느끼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문화적으로도 워낙 젊은 층의 문화가 이제 활성화되니까 그런 것도 이제 소외감을 느낄 수가 있고, 그리고 그 어, 여러 가지 많은 그 시대적 변화 이런 것에 따라가지 못하고 인터넷이라든지 뭐 이렇게 해서. 그런데 그런 그 속에서 이제 그 어떤 인간의 그 마지막에 이제 죽음이라는 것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그 어떤 그 소외감이라든지 외로움을 굉장히 많이 느낍니다. 그런 경우 그런 것을 극복하는 그 이 방법 중에 하나가 이 상징적인 상징적인 그 사회적 그 동질감의 표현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그런 거를 이제 그 이 외국에서는 그 좀 연구가 되어 있고 그런 거에 대해서 철학적으로 그리고 그런 거를 이제 그 주제를 해가지고 책을 쓰는 사람도 있어요. 이제 어니스트 베커라고 해가지고 Denial of Death, Denial of Death, 죽음에 대한 어떤 부정이라고 천구백칠십삼 년에 굉장히 명저를 냈는데 그건 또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 그런 소외감이라든지 늙어간다라든지 그리고 죽음을 향해서 조금 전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하는 어떤 정신적인 공황 상태라고 하는 것을 그 극복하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하는 것, 것은 뭐냐면 굉장히 큰 사회적 주류의 주류, 큰 사회적 주류의 동질감을 느끼는, 느끼는 것, 소외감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이 그 하나의 극복하는 방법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예전부터 그 주창하는 그게 하나의 어떤 실존적 어떤 그 극복 방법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실존적인 어떤 한계, 그러니까 실존적인 한계를 상징적으로 극복하는 방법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런 것에 대한 어떤 그 반영이 아닌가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건 정치적인 것도 아니고 사회적인 것도 아니고 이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박근혜가 됨으로 해서 이 나, 나라가 굉장히 좋아진다라고 하는 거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라고 나는 생각해요. 논리적인 그런 어떤 그 생각을 가지고 결론을 냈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러나 최소한 자기의 어떤 인생이라고 하는 거를 사회적인 큰 주류의 어떤 평등함으로써 이렇게 증명을 하고 싶거든요. 증명을. 딸이 됐다. 그 사람 아버지는 나는 자기가 알고 있다 라고 하면은 결국은 정신적으로 유대감을 느끼는 거거든요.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됐다라고 하면은 이 사회, 이 정치, 경제 모든 것에 자기가 상징적으로 참여를 하는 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느낌을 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느낌을 주는, 준다. 어떤 사람들에게, 사회적으로 소외를 받는 어떤 장년층들에게 이것은 대단한 것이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그 열기가 굉장히 그 대단했다라고 하는 거, 그 나이가 많으신 분들의 그건 어떻게 보면은 이해를 할 만한 현상이 아니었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좀 어쨌든 좀 아쉽기도 하고 좀 이해가 가기도 했었는데 이해가 안 가기도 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고 해보면은 어, 뭐 결과가 이런 식으로 됐다라고 하는 것도 크게 좀 이상한 것만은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오늘.